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태평광기언의 열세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리이 고관 관할이라고 됐습니다. 아전이 그 말로써 니란데 방관이 니로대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전이 그 말로써 니란데 방관이 니로대 모의사군 유구라고 됐습니다. 내 샤군으로서 내 분의 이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내 사군으로서 옛 인연이 이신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의 금일알이라고 됐습니다. 마땅히 오늘 벨띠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마땅히 오늘 벨띠라. 고불수령 명으로 됐습니다. 그래서 진실로 명을 받지 못하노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진실로 명을 받지 못하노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리우 입백 이서 서왈이라고 됐습니다. 아전이 또 들어가 셔에게 니라니 셰 니로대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전이 또 들어가서 셔에게 니라니 셰 니로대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중에 무유방시위 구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내 내외 결례에 방실한 형을 내부터 듣지 못하였노라 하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 내외 결례에 방실한 형을 내부터 듣지 못하였노라 하고 이 내령소 이 기 부조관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어버이와 조상의 벼살과 이롬을 써드리라 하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어버이와 조상의 벼살과 이롬을 써드리라 하니 관구이 대우어 이 회중 탐일지 구서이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방관이 품으러셔 한 조회랄 내야 들여 보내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방관이 품으러셔 한 조회랄 내야 들여 보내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서람지 초연이라고 됐습니다. 셰 이 조회랄 보더니 문득 얼굴 비찰 변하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셰 조회랄 보더니 문득 얼굴 비찰 변하고 거명소복 바삐 흰옷살 내야 오라 하야 입고 이 바삐 흰옷살 내야 오라 하여 입고 인어 동무의 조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동력처마에 나려 방관을 맞아 이 교하기랄라고 되어 있습니다. 동력처마에 나려 방관을 맞아 교하기랄 심애라고 되어 있습니다. 심이 슬어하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심이 슬퍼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심이 슬어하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기출 미급 역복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좌에 올라 흰옷살 미처 벗디 못하여셔라고 되어 있습니다. 좌에 올라 흰옷을 미처 벗디 못하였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좌에 올라 흰옷살 미처 벗디 못하여셔 고좌우 문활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좌우 다려 물어 니로되라고 되어 있습니다. 좌우더러 이렇게 이제 물어서 말하기를 뜻입니다. 그래서 좌우다려 물어 니로되 차유부직 월청 이 칠팔천자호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마을에 한 달에 녹 칠팔천 준한 벼살이 무엇이 있나뇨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을에 한 달에 녹을 칠팔천 주는 벼슬이 이제 무엇이냐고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마을에 한 달에 녹 칠팔천 준한 벼살이 무엇이 있나뇨. 그래서 좌우왈로 되어 있습니다. 자위대왈. 이 좌우로 이제 이 대답하여 이제 뭐 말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자위대왈로 되어 있습니다. 잘 봐주셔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